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개떵입니다. 삼월 이일 치킨 다섯 마리 당첨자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좋아요, 구독을 누르신 분들 중에서 당첨이 되고요. 그리고 소리를 듣고 정답을 맞추신 랜덤으로 다섯 분에게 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소리를 듣고 정답을 맞춰라. 과연 정답은? 네, 정답은 껌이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많은 분들이 맞추셨더라고요. 아, 축하드립니다. 그럼 여러분들 기다리신 당첨자 발표를 할게요. 두근두근 두근두근 이쪽부터 할게요. 서민성님 축하드립니다. 크르님, 보영임님, 채연님, 문어님까지 다섯 분에게 제가 이메일로 기프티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다음 이벤트도 계속되니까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다음에도 좋은 이벤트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뿅!